Cut, cut, hammer, hammer, chisel, chisel, measure, measure, paint and build, glue, glue.
Right.
<laughs>
안녕하세요. 똑게육아 로리 김준희작가입니다. 제가 영어교육 관련해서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 2월 5일에 올렸었는데요. 굉장히 관심을 많이 <laughs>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는 글입니다. 사실은 이 글을 올릴 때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올렸는데 제목은 아이를 영포자로 키우고 싶지 않다면 영어 및 외국어 학습 관련 똑게 생각, 이렇게 해서 올렸어요. 사실은 영어 관련해서 굉장히 다양한 루트로 또 질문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한번 올려본 글이었는데요. 또 이것에 또 추가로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글은요, 제 블로그가 blognaver.com sweetbrain이거든요. 여기로 가셔서 언제든지 보실 수가 있고요. 이 글에서 중요한 부분은 결과적으로 하루에 일정 시간을 아이의 그 언어, 어학에 꾸준하게 노출을 해주시고 연습 시간을 가지시고 시간을 투입해 주시라는 그런 이야기였거든요. 정말 엄마가 할 게 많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또 조금 다르게 생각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정말 엄마가 돼서 할 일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저도 굉장히 동의하는 바이지만 이 시간을 정말 아이와의 타이트한 bonding time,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와 보내는 정말 질적인 special time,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귀중한 시간으로 생각하신다면 또 조금 다르게 생각되실지도 몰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께서 먼저 아이들의 성향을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 시간이 정말 질적인 special time, 우리만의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되려면요. 그 시간을 단순히 영어를 한다고 해서 되게 지루하고 따분하고 엄마도 되게 힘들고 이런 시간이 된다면 절대로 그 시간은 그만한 그런 가치를 뿜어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을 되게 흥미있고 즐겁고 서로가 유쾌하고 너무너무 소중한, 나중에 그 시간이 지나갔을 때 다시 타임머신 타고 돌아가고 싶을 정도로 너무 소중한 그런 시간으로 만들려면 일단 내 아이를 먼저 관찰을 하셔야 돼요. 똑게 꿀잠 프로젝트랑 되게 비슷한데요. 일단 아이마다 좋아하는 게 좀 다르거든요. 사실 언어는요, 정말 꾸준함과 제대로 된 노출, 연습, 시간 투입이 전부예요.
그래서 사실 책을 읽어주는 게 굉장히 좋은데 책을 엄마가 읽어주면 더없이 좋겠죠. 아이가 정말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우리 엄마죠. 정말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랑 이렇게 좋은 공부를 재밌게 같이 한다면 효과가 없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영어를 못하시거나 외국어를 나는 못해 라는 어머님들도 아무 상관이 없는 게요. 정말 제일 중요한 건 자기 아이에 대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늦었다고 생각 마시고 내 아이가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아이를 믿어주고 그 아이의 흐름을 관찰하면서 함께 해줄 때 아이가 그 믿음에 반응을 하고 그때 시너지가 나요. 사실 언어를 그 엄마가 잘하냐 못하냐, 정말 나는 영어를 읽을 수조차 없다라고 하면 방법이 없는 게 또 아니거든요. 오디오북 같은 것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그런 미시적인 부분들은 제가 따로 이런 사이트가 좋아요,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육아를 할 때 그런 마인드 정립인 것 같아요. 육아를 하다 보면 나 자신이 없어지게 되고 내가 없어지게 되니까 아이와 함께 할 때 내가 아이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 같고 나의 삶은 없어진 것 같고 그런 느낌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런데 이 영어라든지 뭐 다른 중국어라든지 어떤 언어를 가지고 하루에 뭐 1시간 혹은 20분 뭐 이렇게 시간을 배정해서 아이와의 질적인 시간을 가지게 된다면요. 그 시간을 내가 아이를 위해서 희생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시간에 나 자신을 개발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 자신을 나는 개발하고 있다. 자기마다 꿈이 있잖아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드리진 못했지만 꿈이 있어요, 명확하게. 그런데 거기서 영어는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가진 꿈에서도. 근데 영어를 아이 영어지만 영어를 같이 하면은 사실은 뭐 외국에 있다고 해서 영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제대로 집중해서 그 언어를 연습했냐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언어는 정말 일상생활이잖아요. 내가 얼만큼 노출이 됐고 그 노출했을 때의 그 집중도라든지 그 흥미도, 그런 그 시간들이 축적이 돼서 그 언어를 숙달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를 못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이번 기회에 내 영어 실력도 늘려봐야지 이런 생각을 자신의 꿈과 연결시켜서 해보신다면 그 시간이 결코 지루하지 않고 내 시간을 희생시키는, 내 시간을 잡아먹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나 자신도 같이 개발되는 그러면서 내 아이의 능력도 개발시킬 수 있는 그런 정말 의미 있고 소중한 시간이 될 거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 부분들을 조금 오늘은 세부적으로 그냥 일상에서 제가 하고 있는 것 하나씩 가져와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아이를 둘을 키우고 있는데요. 첫째는 올해 8살이 됐고 둘째는 6살이 됐습니다. 첫째는 여자아이고 둘째는 남자아이예요. 그래서 저는 딸엄마, 아들엄마 다 각각 공감이 가능하고 어떤 게 힘든지 이런 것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일단 6살 된 아들 연우. 연우가 요즘 좋아해서 최근에 했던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투자를 안 하셔도 유튜브는 누구에게나 열려있기 때문에 아이가 흥미를 보이면 그거에 이제 맞장구를 쳐주시면서 같이 조금씩 알려주고 같이 따라 부르고 이러면 좋은 거거든요. 일단은 이거 같이 한번 봐볼게요. 연우는 공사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buildersong이에요. 한번 들어볼게요.
Cut, cut, chisel, chisel, hammer, hammer, drill, drill, measure, measure, dig, dig, paint and build. Cut, cut, chisel, chisel, hammer, hammer, drill, drill, measure, measure, dig, dig, paint and build. Cut, cut, chisel, chisel, hammer, hammer, drill, drill, measure, measure, dig, dig, paint and build. It's falling down. It's falling down. Oh no! Cut, cut, chisel, chisel, hammer, hammer, drill, drill, measure, measure, dig, dig, paint and build. Cut, cut, chisel, chisel, hammer, hammer, drill, drill, measure, measure, dig, dig, paint and build. Cut, cut, chisel, chisel, hammer, hammer, drill, drill, measure, measure, dig, dig, paint and build. It's falling down. It's falling down. Oh no! Cut, cut, chisel, chisel, hammer, hammer, drill, drill, measure, measure, dig, dig, paint and build. Cut, cut, chisel, chisel, hammer, hammer, drill, drill, measure, measure, dig, dig, paint and build. Cut, cut, chisel, chisel, hammer, hammer, drill, drill, measure, measure, dig, dig, paint and build. It's falling down. It's falling down. Oh no! Cut, cut, chisel, chisel, hammer, hammer, drill, drill, measure, measure, dig, dig, paint and build.
Thanks for watching.
네, 이거거든요. 너무 재밌죠? 이거 연우가 너무 좋아해요. 이거를 보면은 되게 쉽고 남자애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걸 통해서 cut, cut, chisel, chisel, measure, measure, dig, dig, drill, drill, hammer, hammer, paint, build 뭐 이런 단어들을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falling down, 이렇게 무너진다고 하면서 그런 이 부분에서 되게 재밌어 하거든요. 이거 자체를 좋아하다 보니까 연우가 또 좋아하는 게 그림 그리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아이들마다 좋아하는 게 따로 있을 거예요. 저는 얘가 이걸 좋아한다라고 느끼면 그걸 많이 하게끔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림으로 뭘 표현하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림으로 사실은 여기 등장한 톱이라든지 드릴이라든지 뭐 망치 이런 measure 할 때 나온 줄자 이런 것들을 다 그리더라고요, 연우가. 이게 너무 좋았나 봐요. 그걸 그려서 그걸 또 오려가지고 그걸 가지고 또 놀았거든요. 그냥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시간을 보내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사실은 이제 초등을 대비하려면은 읽기가 들어가야 돼요. reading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새 파닉스를 굉장히 많이 하시죠. 근데 파닉스보다는 통으로 그냥 암기하게끔 해주는 게 좋아요. 암기라는 단어가 좀 그런데 통으로 그냥 이해하게끔이요. 그러니까 뭐 내가 지금 우유를 먹고 싶어 라고 얘기할 때 I want some milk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잖아요. 근데 나는 우유를 지금 먹고 싶은데 이렇게 뭐 하나하나 따로따로 뭐 단어를 생각하면은 말이 안 나오거든요. 근데 아예 문장 자체를 계속 듣고 그걸 자기도 읽어보고 뭐 이런 reading과 뭐 speaking, 뭐 writing 이런 걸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그 전에 충분히 엄마와 영어 책을 읽은 경험이 쌓이면은요. 그 시간들이 축적되면은 그 문장 자체가 그 문장 통으로다가 머리에 입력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문제도 풀 수가 있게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요. 일단은 연우는 6세기 때문에 누나한테 영어책을 읽어줄 때 옆에서 보고 있긴 한데 최근에 6세가 된, 그러니까 남자아이예요. 뭐 5세도 될 수 있고요. 이거 굉장히 좋아했었고 이걸로 뭐 cut, chisel, drill, 뭐 paint 이런 것들 되게 쉽게 그냥 바로 이해하고 바로 그냥 머리에 뇌 속에 입력이 가능했다.
Cut, cut, hammer, hammer, chisel, chisel, measure, measure, paint and build, drill, drill.
Right.
<laughs>